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금요일, 현재 시간 열 시 십오 분입니다. 자, 집을 나왔고요. 어, 오늘은 뭐 그냥 여주를 가고 싶어서 어, 동서울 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날씨도 좋고요. 어, 그냥 왠지 오늘은 그냥 여주를 가고 싶네요. <laughs> 그래서 뭐 일단 뭐 눈도 떠졌고, 그래서 이제 여주를 가는데 뭐 과연 어떤 일들이 저를 맞이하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아, 우리 사장님들 오늘 하루도 좋은 손님들 만나셨으면 좋겠고요. 조금 좀 질이 안 좋으신 분들보다는 매너도 좋고 소소한 팁도 좀 주실 수 있는 그런 손님분들 좀 많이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둥이 아빠하고 오늘도 어, 여행을 한번 떠나보실까요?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자동 세차를 하면서 한번 생각이 나서 찍어봅니다. 야, 이게 뭐 참. <laughs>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십오 분입니다. 콜은 아까쯤에 잡았습니다. 근데 차를 좀 세차 좀 하고 청소를 좀 하느라고 영상을 좀 늦게 올렸네요. 어, 마포 밤섬자이 갑니다. 어, 그냥 뭐 이군법인인데요. 유니, 유니온 법인인지 뭐 어딘지 어쨌든 유자로 시작되는 법인인데, 아, 구만 원입니다. 네, 여기 저 만우정이라고, 네, 고깃집에서 전무님이랑 통화는 마쳤고요. 아이고, 아까 그 내려오면서 구서비스께 감곡에서 중동 가는 게 떴는데, 아유, 부천 중동은 어떻게 갑니까? 그래서 패스를 했는데 뭐 감사하게도 아, 밤섬자이 두 시 반에 출발하네요. 키로수는 뭐 칠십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시간은 뭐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일단 뭐 가봐야죠. 항상 서울은 다 가서 막히니까. 자, 그러면 저는 또, 어, 마포 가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이십오 분입니다. 예, <laughs> 뭐 이거 삼십 분 대기하고, 야, 세 시에 출발했는데요. 두 시간 한 이십 분 걸린 것 같습니다. 오늘 유달리 강변북로가 많이 막히는데, 야, 이거 참, 글쎄요, 뭐 위안을 삼을 거는 뭐 오늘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뭐 동료들이 아직 못 나온 동료들도 있고 하니까 뭐 그런 점에서는 좀 위안받을 수 있지만, 야, 이건 효율은 정말 완전 꽝입니다. 뭐 두 시간 이십 분이라, 야, 두 시간. 그러니까 이게 도곡동이나 강남은 여주에서 아, 키로수가 한 육십, 한 일, 이, 삼 킬로미터 다 내외거든요. 그런데 여기 이 마포는 팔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자그마치 십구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를 더 오는 코스니까 이 뭐 효율이 정말 꽝이죠. 뭐 그렇다고 뭐 오래된 관행을 제가 뭐 이렇게 목 놓아 부르짖어 봐야 그것이 뭐 바뀔 일은 없습니다만은, 아, 참 힘이 듭니다. 두 시간 한 이십 분을 타고 왔더니 좀 힘이 드네요. 아유, 이것도 뭐 바다서다를 이렇게 반복하는 코스니까 말입니다. 어, 어찌되었든 뭐 이제 다시 여주 들어가는 건 좀 그렇고요. 또 이제 뭐 관내에 콜을 뭐 한 두서너 콜 타다가 복귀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콜을 잡고 나서, 어, 또 다음 영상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저, 어, 여기 좀 잠깐 보시면, 네, 지도를 잠깐 보시면 이렇게 보시는 게 조금 더 이해가 좀 빠르시겠네요. 네, 제가 지금 여기 밤섬자이 내려드리고요. 광흥창역 인근으로 일단은 걸어가면서, 네, 콜을 한번 볼 텐데, 뭐 지금 이 시간엔 뭐 콜이 없죠. 네. 자, 그럼 저는 어찌됐든 또 콜을 잡고 나서 다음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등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입니다. 어, 전철을 타고 강남으로 와서, 네, 일단 뭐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 하나 먹고요. 콜을 좀 받다가, 음, 카카오로 태평동 갑니다. 가천대역 인근인데요. 이만 팔천 원 요금을, 어, 찍어 주셨네요. 요금 한 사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키로수는 한 십, 한 육, 칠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신호가 좀 바뀌어서 좀 뛰어서 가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저는 아, 아, 네, 저거를 가야 되는데 못 갔네요. 네. 아휴, 저는 그러면 이거 모셔다 드리고 나서 다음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입니다. 음, 아, 여기 뭐 태평동 여기 이 고갯마루 동네는 정말 오래간만에 와보네요. 아, 여기는 진짜 그 성남은 지역 개발이 더딘 이유가 이 고개가 많아서 그렇다고 하는데, 여기 와보면 왜 그런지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아주 고개가 굉장히 고도 편차가 높아서, 와, 저는 <laughs> 진짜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 동네 사시는 분들 주차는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와, 어쨌든 네, 지도를 잠깐 보시면 여기 가천대 두산위브 아파트 내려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태평역 쪽으로 가면서, 어, 이제 콜을 한번 볼 예정인데, 음, 예전에 이제 광역 탈 때는 여기 태평동도 간간히 왔었는데요. 정말 오래간만에 이 와봅니다. <laughs> 아, 뭐 이만 팔천 원, 네, 카카오로, 네, 잘 모셔다 드렸고요. 자, 그럼 저는, 음, 또 콜을 잡고 나서 또 다음 영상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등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십일 분입니다. 네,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뭐 여기 왔으니까 광주 능평리 한번 들어갔다 와야 되겠네요. 이만 오천 원이고요. 어, 능평리까지만 돼 있는데, 능평리가 이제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서 능평동이 되었죠. 신현리도 신현동이 되었고, 아, 어찌되었든 뭐 능평리는 그렇게 뭐 오지가 많지 않아서, 아, 일단 뭐 키로수도 십오 킬로미터에 네, 이만 오천 원, 뭐 시간도 한 삼십 분 안짝으로 걸리니까요. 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옛 추억도 한번 되돌릴 겸 해서 지도를 잠깐 보시면 곱창 십팔 번지라고 하시는 곳인데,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지금 <laughs> 올라가서 뭐 여기쯤에 계시다고 하는데요. 아, 여기 태평동은, 아, 여기는 진짜 고개가 경사도가 예술입니다. 여기는 저쪽 어디입니까? 그 가천대 쪽에서 이쪽으로 올라오다 보면요. 와, 물론 뭐 바닥은 다 이제 그 열선 처리가 다 돼 있어서 겨울에 문제가 없지만, 와, 옛날엔 어떻게 다녔는지 정말 무시무시할 정도입니다. 여기 경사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그러면 저는 음, 요걸 모셔다 드리고 나서 또 다음 영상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사 분입니다. 아, 굉장히 그 고지가 높네요. <laughs> 네. 끌고 가시겠다고 하시는데 조금 술이 과하게 드셔서 아무래도 제가 마음이 좀 불편해서 여기 꼭대기까지 올라왔네요. 지도를 보시면, 네, 여긴데요. 네, 여기, 어, 맞죠. 여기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이렇게. 네, 여기 조금 내려가다 보면 예전에 그 탤런트 백일섭 씨 모셨던 집도 보이기도 하고요. 네. 음, 뭐, 어찌됐든, 뭐, 이만 오천 원에 뭐, 잘 모셔다 드렸고요. 아, 진짜 능평리도 오래간만에 들어와 보네요. 한 이, 삼 년 만에 들어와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어, 그러면 저는 요거 이제 지금 피크타임 때니까, 어, 뭐, 뭐 택시 찬스를 쓰던 뭘 하든 어찌됐든, 어, 조금 굵직한 거 하나 잡고서 좀 넘어갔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면서요. 다음 영상 콜 잡으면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섬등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십오 분입니다. 아, 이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 이 생고생을 하고 있네요. 아, 이 전방에 보이는 신락원이라는 장례식장에 손님분이 계시는데요. 장안평합니다. 아이고, 오만 원짜리인데, 아, 의정부, 아, 녹양동 힐스테이트하고 두 개가 떴는데, 아유, 녹양동 칠만 원짜리는 다른 기사분이 가셨고요. 저는 장안평을 오만 원에 가는데, 아, 이거 버스를 잘못 타는 바람에, 아, 이 날도 더운데 이 한정거장을, 아, 이렇게 그냥, 아이고, 생고생을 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유, 진짜 손님은 손님대로 늦게 온다고 그러시던데, 아유, 정말 힘드네요. 이럴 때는.
아유, 어찌됐든 오늘은 아, 마포 가는 것도 힘들고 여러 가지로 좀 힘이 드는데 뭐 피할 수 없다면 즐기라고 했지 않습니까? 즐기면 되죠 뭐. 네. 자, 그럼 저는 장안평 가서 또 다음 영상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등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오십 분입니다. 아, 아, 그 신락원 장례식장 가는 길을 아, 진짜 좀 고생 좀 했네요. 어찌됐든 삼십칠 킬로미터 오십 분에 걸쳐서 잘 모셔다 드렸습니다. 이곳 장안평 옛날 그 경남호텔 여기 먹자 이쪽에 와 있고요. 아, 이제 뭐 여기서 집 가는 거나 뭐 하나 받아서 갔으면 좋겠네요. 어, 아직 프로그램을 켜보진 않았는데 뭐 오늘 금요일이니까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음, 여기 뭐 거리도 뭐 아직까지는 뭐 좀 뭐라 그럴까요? 뭐 거리가 그렇게 활기차 보이기도 하고요. 뭐 사람들이 좀 가게에 좀 있고 그렇습니다. <laughs> 장안동이 옛날만큼 그렇진 않지만요. 자, 그러면 저는, 어, 또 콜을 잡고 나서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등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사 분입니다. 아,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메이플 카운티 이 차 오피스텔 여기 잘 모셔다 드렸고요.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지도를 보시면 네, 여기, 여기 정거장에서 칠칠사 번이나 칠칠삼 번 둘 중에 하나 타고 집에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아이고, 오늘은 글쎄요, 오늘은 왠지 느낌이 연계도 뭐 어거지로 되는 것 같고 뭔가 좀 이렇게 깔끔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콜이 아, 뭐 좀 억지로 켜는 느낌? 아, 그래서 좀 많이 힘들고요. 특히나 아까 그, 아, 신락원 장례식장 콜에서 아우, 에너지를 너무 많이 소비한 것 같습니다. 아유, 어찌됐든 내일 또 그 태평리 가서 음, 아무튼 뭐 또 콜을 또 잘 좀 타봐야 될 텐데요.
아, 오늘 뭐 태평리에 있는 동료들 콜 소식을 좀 보면 뭐 썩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어, 뭐 오늘 안 되면 내일은 또 잘 되니까요. 우리들 일이 우리들 뜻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운수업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어, 항상 겸손하게 교만하지 않고, 네, 늘 감사하면서 주변을 둘러보고 산다면, 어, 그렇게 삶이 빡빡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제 오늘 영상은 요것으로 마무리를 좀 짓고요. 어, 내일 또 태평리에서 또 그 뭐라 그럴까요? 좋은 손님들 또 흡족한 콜들 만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오늘 금요일인데 어떠셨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아, 다들 좋은 결과 있으셨으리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저는, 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